제일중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두 번째 수업은 스스로 정리하기 문제하고 단원 마무리 문제 이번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스로 정리하기 문제 교과서 같이 보면서 풀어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배웠던 이 중단원에서 배웠던 내용이죠. 발전. 네, 발전이라는 것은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네, 이것을 뭐로 바꾸는 거죠? 네, 그렇죠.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것을 발전이라고 하고, 이때 사용하는 장치를 발전기라고 하죠. 네, 발전기에서 전기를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없던 전기가 그냥 생긴 게 아니라 원래 있던 다른 형태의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된 거죠. 그래서 위치 에너지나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그런 현상이 되겠고, 이런 걸 발전이라고 하고, 이런 장치를 발전기라고 하죠. 네, 발전기의 원리는 코일 주변에서 자석이 움직이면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되는 그런 원리를 이용했습니다. 발전기 풍력 발전, 네, 바람의 역학적 에너지, 이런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게 되겠죠. 수력 발전은 물의 역학적 에너지, 물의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고 그 운동 에너지가 다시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볼까요? 에너지 전환과 보존. 에너지는 한 형태의 에너지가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되죠. 예, 전기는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하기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로 바뀔 수 있죠. 선풍기, 세탁기, 진공청소기처럼 선풍기 날개 돌아가죠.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서. 자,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를 전기 난로나 전기 밥솥 등은 뭘로 바꾸는 걸까요? 네, 열을 발생시키는 거죠. 네, 그래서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전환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바꾸는 것은 형광등, 텔레비전, 컴퓨터 모니터 이런 것들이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바꾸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전기 에너지를 뭐로 바꾸는 걸까요? 네, 그렇죠. 화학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이 배터리가 되겠어요. 화학 에너지의 형태로 배터리 충전되고, 나중에 충전된 전기를 사용할 때는 배터리에 충전되던 화학 에너지가 다시 전기 에너지로 바뀌면서 생산되게 되죠. 자, 다음 전기 에너지의 전환과 보존. 에너지의 전환이 일어날 때 전환하기 전과 후에 에너지의 총량은 어때요? 같다. 보존되죠. 그래서 에너지는 없던 에너지가 생기는 게 아니라 원래 있던 에너지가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되는 거기 때문에 새로 에너지가 생기지는 않아요. 자, 이것이 에너지 보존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다른 내용 살펴봅시다.
네, 소비 전력, 우리 마지막으로 배웠던 내용이죠. 오늘 앞 시간에 배웠던 내용인데, 소비 전력이라는 것은 전기기구가 1초 동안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의 양을 말하는 거죠. 단위로 와트로 쓴다 했습니다. 40와트라고 하면 1초 동안 40줄의 에너지를 쓰는 전기기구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력량이라는 것은 사용한 전기 에너지의 양을 나타내는 개념인데, 전력량의 단위는 와트시라는 단위를 쓰죠. 자, 일반적으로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전환해 사용하는 가전제품이 빛 에너지로 전환하는 제품보다 소비 전력이 크다. 네, 열을 많이 발생시키는 그런 전열기구가 굉장히 전기를 많이 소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난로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쓰면 전기 난로 같은 게 전기 굉장히 많이 먹죠. 자, 그러면 오른쪽 편에 있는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자고 했는데, 위치 에너지나 운동 에너지 등 다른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것을 뭐라고 해요? 발전이라고 하죠. 네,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인데, 전기 에너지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원래 있던 다른 에너지, 운동 에너지나 위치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네, 이런 걸 이제 발전이라고 했어요. 코일 주위에서 뭐가 운동하면 전류가 흘러요? 그렇죠. 자석이 운동하면 코일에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풍력 발전기에서는 네, 바람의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이 되겠죠. 자, 이번 문제 OX 문제인데, 전기 에너지는 다른 종류의 에너지로 전환하기 쉬운 에너지다. 그렇죠. 다른 에너지로 전환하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우리가 전기를 많이 쓰고 있어요. 자, 선풍기는 전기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전환한다. 맞죠? 근데 주로 운동 에너지로 전환한다, 이렇게 돼 있죠. 네, 선풍기 날개를 돌리는데 사용되죠. 그래서 이게 맞는 말이고, 주로라는 말이 붙은 이유는 뭐냐면, 선풍기는 전기 에너지를 날개를 돌리는 운동 에너지로 바꾸는 역할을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운동 에너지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열도 조금 발생을 해요. 네, 그래서 주로라는 말을 썼어요. 주로 운동 에너지로 전환한다. 맞는 말이 되겠죠. 3번 전기기구가 1초 동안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를 전력량이라고 한다. 맞아요. 네, 전기기구가 1초 동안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는 전력량이 아니라 소비 전력이라고 하죠. 전력량은 사용한 시간을 전력에다 곱한 값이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사용한 전기 에너지 양이고, 1초 동안 사용한 전기 에너지 양은 소비 전력이 되겠어요. 그래서 X가 되겠죠. 자, 3번.
기역 니은에 알맞은 말을 넣어볼 건데, 머리 말리개를 작동하면 날개가 돌아가면서 따뜻한 바람이 나온다. 뭐 헤어드라이기 말하는 거죠. 이때 소비되는 전기 에너지는 열 에너지와 뭐로 바뀔까요? 네, 그렇죠. 열도 나오고 바람을 불기 위해서는 안에 프로펠러가 세게 돌아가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거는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며 전환된 에너지의 총량은 소비되는 전기 에너지 양과 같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스스로 정리하기 문제를 모두 정리해봤고, 한 페이지 넘겨서 대단원 마무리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짚고 넘어가기부터 봅시다. 물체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합을 뭐라고 해요? 네, 그렇죠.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죠. 자유낙하는 물체에서 증가한 운동 에너지는 감소한 뭐와 같다? 네, 그렇죠. 위치 에너지와 같겠죠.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이 되겠어요. 공기 저항이나 마찰이 없을 때 위로 던진 물체나 자유낙하는 물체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다. 이것을 뭐라고 해요? 네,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라고 하죠. 운동 에너지나 위치 에너지 등의 다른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것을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 이걸 발전이라고 하죠. 전기 난로는 전기 에너지를 뭐로 전환해요? 그렇죠. 열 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이 되겠어요. 자, 6번. 가전제품은 전기 에너지를 다양한 에너지로 전환하는데 이 과정에서 에너지의 총량은 일정하다, 보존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전기기구가 1초 동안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 양은 앞에 했듯이 소비 전력이라고 하고, 어느 시간 동안 사용한 전기 에너지 양, 소비 전력에다가 사용한 시간을 곱한 값이 되겠죠. 와트시라는 단위를 쓰는 전력량이 되겠어요. 자, 개념 적용하기 문제를 봅시다. 그림은 위로 던져 올린 공이 올라갈 때와 내려올 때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자, B와 C, D는 같은 높이에 있어요. 자, 옳은 것을 골라보면 공이 C에 있을 때 운동 에너지가 최대이다. 운동 에너지가 최대인 것 C 맞아요? 네, 제일 높은 위치에 있죠. 높은 위치에 있으면 위치 에너지가 크죠. 운동 에너지는 어떨까요? 네, 운동 에너지는 0이 되겠죠. 네, 바닥에서 위로 던져 올리면 올라가는 동안에 속력이 점점 느려졌다가 제일 꼭대기에서는 순간 정지했다가 다시 아래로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운동 에너지가 가장 큰 곳은 아래쪽 바닥에서 출발할 때, 그리고 바닥에 도착할 때가 아래에 있을 때 A와 E 지점에서 운동 에너지가 가장 크고 C는 운동 에너지가 가장 작은 곳이 되겠죠. 틀렸어요. 1번 틀렸고 2번 운동하는 동안의 위치 에너지의 크기는 항상 같다.
위치 에너지는 계속 변하고 있죠. 올라가고 있고 내려가고 있고 이렇게 움직이니까 올라가는 동안에는 위치 에너지가 커지고 내려가는 동안에는 위치 에너지가 작아지죠. 틀렸고, A, B 구간에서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다. A에서 B로 갈 때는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고 있는 상황이죠. 네. D, E 구간에서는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된다. D에서 E로 갈 때는 위치 에너지가 줄어들면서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니까 이거는 반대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는 그런 과정이 되겠어요. 자, 5번 B, C 구간에서 증가한 위치 에너지는 CD 구간에서 증가한 운동 에너지와 같다. 네. 자, B, C 구간에서 증가한 위치 에너지는 CD 구간에서 증가한 운동 에너지와 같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동할 동안에 위치 에너지가 증가한 만큼 운동 에너지가 감소했고, 다시 반대로 떨어질 때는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는 만큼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니까 결국에는 여기서 올라가는 동안에 위치 에너지 증가량은 여기서 떨어질 때 운동 에너지 증가량과 같겠죠. 그래서 5번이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간이 발전기에 발광 다이오드를 연결해서 흔들었다고 되어 있죠. 이거 여러분 우리가 수업 시간에 만들어 봤죠. 네, 이렇게 만들어서 안에 있는 자석이 움직이니까 네, LED 전구에 불이 들어왔어요. 옳은 것을 골라보면 자석이 코일 근처에서 움직이면 코일에 전류가 흐른다. 맞죠? 코일 근처에서 자석이 움직이면 전류가 흘러요. 그래서 기역이 맞죠? 니은 발광 다이오드에서는 전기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된다. 발광 다이오드는 이 전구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이 전구에서는 전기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로 바뀌는 걸까요? 아니, 이 전구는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니은 틀렸어요. 자, 디귿. 간이 발전기를 흔들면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된다. 맞아요? 네. 네, 이걸 흔들면 자석이 움직이죠. 움직이는 이 운동 에너지, 네, 역학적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된다. 맞죠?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답이 되겠죠. 네, 그러면 정답은 4번이 되겠죠. 다음 문제 3번. 여러 가전제품들의 소비 전력을 이렇게 적어 놨어요. 옳은 것을 골라보자 했는데 충전기를 1시간 동안 사용하면 2000줄 이상의 전기 에너지가 소비된다. 자, 충전기. 충전기는 소비 전력이 6W예요. 뭐 얼마 안 되긴 하죠. 1시간 동안 사용했다. 그럼 2000줄, 아, 2만 줄이죠. 2만 줄 이상의 전기 에너지가 소비된다 했는데 이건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자, 사용한 소비 전력에다가 사용한 시간을 곱하면 그때 전력량이 계산되죠. 전력량은 6 곱하기 1에서 6W시의 전력량을 소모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는 W시로 나와 있지 않고 줄이라는 단위로 나와 있어요. 네, 그러면 이때는 여기 시간을 1시간, 2시간은 이 시간을 곱하면 안 되고 줄이라는 단위로 계산하려면 시간을 초 단위로 곱해야 되죠. 그래서 1시간은 3600초예요. 1시간은 3600초니까 3600을 곱하기 6을 해보면 되겠죠. 3600초에다가 곱하기 6을 해보면 21,600이 나와요. 네, 그러면 맞죠? 충전기를 1시간 동안 사용하면 21,600줄의 전기 에너지를 소모하니까 2만 줄 이상의 전기 에너지가 소비된다. 맞는 말이죠. 네, 니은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전환하는 기구보다 빛 에너지로 전환하는 기구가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한다. 네, 열 에너지로 전환하는 기구가 에너지를 더 많이 쓴다는 거죠. 빛 에너지를 하는 것보다. 네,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소비 전력을 보면 알 수 있죠. 자, 열을 쓰는 거 보면 전기밥솥이 있고 전기장판 이런 게 있죠. 네, 그리고 빛을 내는 것은 전기난로도 있네요. 전기밥솥, 전기난로, 전기장판 이런 게 있고, 빛을 내는 것은 여기 형광등, LED 이런 게 있는데, 자, 형광등 35W, LED 15W 밖에 안 되는데, 전기밥솥은 1000, 전기난로 900, 전기장판 250W니까 굉장히 전기에너지를 많이 쓰죠. 그래서 전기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전환하는 전기기구보다 빛 에너지로 전환하는 전기기구가 더 많은, 이거 틀렸죠. 네. 열보다 빛을 내는 전기기구가 더 많은 에너지를 쓴다고 되어 있으니까 틀렸죠. 열을 내는 전기기구가 에너지를 훨씬 많이 소모하고 있어요. 디귿 틀렸어요. 니은 틀렸어요. 디귿 에어컨을 1시간 동안 켰을 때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와 선풍기를 30시간 켰을 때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 양은 같다. 자, 에어컨 1시간이면 곱하기 1을 해보면 1200W시의 전력량을 소모한 거죠. 에어컨은. 네. 선풍기를 30시간 켰다. 자, 선풍기는 40W예요. 40W 곱하기 30 하면 3, 4, 12. 그래서 역시 1200W시가 되겠죠. 그러면 에어컨 1시간 가동했을 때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와 선풍기 30시간 켰을 때 사용하는 전기 에너지 양이 같죠. 맞아요. 네, 기역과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갈릴레이는 그림과 같이 마찰이 없는 빗면에 공을 놓으면 반대편으로 처음 높이까지 올라갈 것으로 생각했다. 여기서 놨을 때 마찰이 없다면 쭉 굴러내려가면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고 다시 올라가면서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바뀌죠. 그때 처음 높이까지 같이 올라가야지 중간에 마찰이 없으니까 에너지가 그대로 보존된다면 원래 위치 에너지가 그대로 유지되려면 같은 높이까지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빗면을 조금 더 멀리까지 해놓으면 역시 이렇게 굴러내려갔다가 거리가 멀더라도 같은 높이까지 올라가야지 원래의 위치 에너지가 그대로 보존되어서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걸 조금 더 멀리 하면은 쭉 해서 조금 더 멀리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근데 만일에 이게 평평하게 놓는다면 이 높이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끝까지 진행할 것이다. 네, 이게 갈릴레이의 생각이었어요. 네, 이게 가능할까요? 네, 실제로 갈릴레이의 생각대로 이게 마찰이 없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자, 이걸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으로 설명해 보자 했는데 방금 설명했던 내용이 그거예요. 자, 이 위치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운동 에너지로 바뀌고 다시 올라가면서 위치 에너지로 바뀐다면, 자, 이게 정지하게 되면 운동 에너지가 모두 위치 에너지로 바뀐 거죠. 네, 그러려면 모두 위치 에너지로 바뀌면 처음에 위치 에너지와 같은 위치 에너지를 가지게 돼야 돼요. 네, 그러려면 같은 높이까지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 이렇게 수평을 해놓으면 그 높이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행하게 된다. 이 마찰이 없다면 멈추지 않고 계속 가겠죠. 네, 등속 운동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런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4번부터는 좀 이제 서술하는 그런 내용이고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어요. 자, 5번 문제. 자, 일상생활에서 역학적 에너지의 전환을 이용한 예를 한 가지 들고 그 과정을 설명하시오 했는데 그 예를 많이 들어볼 수 있겠죠. 특히 놀이기구 같은 것이 이런 예가 많이 있어요. 네, 롤러코스터 같은 경우에 위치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운동 에너지로 바뀌고 올라가면서 다시 위치 에너지로 바뀌고, 네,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겠어요. 자, 6번 스카이다이빙 하면 점점 빨라지다가 나중에 속력이 일정한 속력으로 떨어지게 돼요. 왜 그럴까? 이때 스카이다이버의 운동에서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를 설명하시오 했는데, 자, 이렇게 떨어지면 위치 에너지가 엄청나게 높죠. 네, 아주 높은 곳에 있으니까 떨어지면서 운동 에너지로 바뀌니까 점점 속력이 빨라지는데 속력이 계속 빨라지는 게 아니라 아주 빨라지면 더 이상은 빨라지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공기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네, 공기의 저항이 중력과 같아지면 더 이상 속력이 증가하지 않고 일정한 속력으로 떨어지게 되죠. 네, 그러면 그때는 처음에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지만 나중에는 운동 에너지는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위치 에너지는 계속해서 감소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겠죠. 그럼 역학적 에너지는 점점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될 거예요. 그럼 그 역학적 에너지는 줄어들어서 어떻게 되느냐? 공기와의 마찰에 의해서 일부 열이 발생하겠죠. 네, 그렇게 하면서 열 에너지가 발생하고 역학적 에너지는 줄어들게 되겠어요. 자, 마지막 7번 문제. 자전거에 붙어 있는 발전기예요. 요즘에 이런 자전거 보기 힘든데 이런 발전기 옛날 자전거에는 붙어 있었어요. 자, 앞에 전조등이 있는데 이 바퀴에다가 이걸 탁 갖다 붙이면 바퀴가 돌면서 이 부분을 막 돌려요. 자, 이 돌리면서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 그런 원리인데, 자, 우리 앞에서 배웠던 전자기유도 현상이죠. 이 회전축 바퀴에 따라서 이게 같이 회전하게 되고 안에 자석이 빙글빙글 돌아가요. 코일이 들어있죠. 네, 코일에서 자기장의 변화가 생기니까 네, 유도 전류가 발생하면서 이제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발전기가 전기를 만드는 과정은 자석이 움직이면서 자석의 움직임이 자기장을 변화시키고 코일에 자기장의 변화가 생기니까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된다. 그래서 전구에 불이 들어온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준 과제를 잘 제출하도록 하세요. 네, 다음 주에는 학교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